오늘은 전집현 작가의 롯데 상품권 속 여인은 누구일까 칼럼을 전해드립니다. 서울 잠실에 있는 롯데월드 타워 앞에는요, 독일의 대문호 괴테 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롯데그룹과 괴테, 대체 무슨 상관이 있는 걸까요? 또 롯데백화점 본점인 명동점 앞엔요, 여인 동상이 있습니다. 또 롯데상품권, 그 안에도 한 여성이 도안이 들어있습니다. 괴테는 천칠백사십구 년에 태어나서 천팔백삼십이 년에 사망했습니다. 청소년기 필독서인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이라는 전세계 고전소설 남긴 작가입니다. 이 소설은 편지 형식의 서간체 소설입니다. 주인공 베르테르가 우연히 참석했던 파티에서 한 여성을 만났는데 하필 약혼자가 있는 로테였습니다. 베르테르는 그녀에게 첫눈에 반했습니다. 그런 설정입니다. 운명적인 만남인 거죠. 괴테는 자신을 베르테르라는 주인공으로 그릴 만큼 자전적 면모가 상당히 많이 반영됐습니다. 하지만 괴테가 연모한 여인 로테는 소설에서도 로테라고 실명 그대로 사용됐습니다. 소설에서 베르테르의 사랑, 그 사랑은 뜻을 이루지 못합니다. 그리고 베르테르는 끝내 권총 자살합니다. 내용 대부분이 괴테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했어요. 마지막에 나오는 주인공 자살 장면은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괴테 친구, 예루살렘은 같은 법원에 근무했었던 지인입니다. 그는 유부녀를 사랑하다가 그 괴로움을 이기지 못해 권총으로 자살했고요. 이 사건에서 영향받은 괴테는 소설에서 친구의 안타까운 죽음을 차용했습니다. 괴테는 천칠백칠십사 년 일월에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 이 소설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거의 석 달 반 만인 십사 주 만에 완성했습니다. 괴테 나이 스물네 살 때였습니다. 소설은 출간되기가 무섭게 유럽 대륙 휩쓸었습니다. 초대형 베스트셀러 되었고요. 괴테는 그러니까 그야말로 하루아침에 유명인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야말로 자고 일어나니 유명해진 거죠.
나폴레옹은 이 책을 얼마나 좋아했는지 전쟁터에도 들고 나갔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완독했는데 읽고 또 읽고 열여섯 번 읽었다고 합니다. 이 소설 읽은 청년들은 베르테르 모습에 공감했고요. 소설에서 나온 베르테르의 옷차림, 그러니까 뭐 푸른 연미복에 노란 조끼까지 똑같이 모방해서 입을 정도였습니다. 심지어 잇따라 자살하는 일까지 벌어졌으니까요. 그래서 베르테르 효과라는 말이 생겼습니다. 너도 그렇구나, 나도 그래 하는 마음이 들었던 거죠. 이심전심 동병상련을 소설 속 주인공하고 느낀 거죠. 그래서 나온 책이 젊은 베르테르의 기쁨입니다. 괴테는 변호사 자격증 취득한 후인 천칠백칠십이 년 베칠라의 제국법원에서 판사 십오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부프판사라는 사람을 알게 됐고 그의 집을 자주 드나들게 됐고요. 그러다 괴테는 부프 판사집 딸에게 연정을 품게 됐고 구애했습니다. 하지만 거절당했는데 그 이유는 이미 정혼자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집 딸 이름이 바로 샤를로테였고요. 괴테보다 네 살 어렸습니다. 샤를로테는 금발머리였고 애칭은 로테라고 불렸고요. 그녀가 살았던 집은 현재 독일 베칠러에 있습니다. 샤를로테와 괴테가 처음 만났던 날로부터 이백 주년이 되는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박물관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롯데그룹의 창업자인 신격호 회장도 스무 살이던 천구백사십일 년에 일본으로 건너가서 고학 시작했고요. 그때 읽은 작품 바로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이었고 아주 큰 감동받았다고 합니다. 문학 청년이었던 신격호 회장은 소설 중에 샤를로테의 일본식 발음인 샤롯데 이름을 따와서 자신의 기업 이름을 롯데라고 지었습니다. 그 덕분에 롯데백화점 상품권에도 샤를로테와 관련 있는 도안이 그려지게 된 거죠. 롯데백화점 명동점 앞에 서 있는 그 여인은 바로 샤를로테 동상입니다. 신격호는 도쿄에서 이 소설에 감동받았고 말년에 서울에다 백이십삼 층짜리 건물인 슈퍼타워를 세웁니다. 롯데월드타워에는 괴테 동상이 세워져 있고요. 잠실역 인근엔 샤롯데 시어터라는 뮤지컬 전용 대극장이 세워졌습니다.
독일에서 여행 온 사람들이라면 반드시 찾아보아야 할 명소가 될 법한 공간들입니다. 문학 애호가들도 그렇겠죠. 괴테가 남긴 명언 중 하나는요. 나는 체험하지 않은 것은 한 줄도 쓰지 않았다. 그러나 단 한 줄의 문장도 체험한 그대로 쓰진 않았다. 라고 하는 말인데요. 마찬가지로 괴테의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이 자신만을 위해 쓰여진 것처럼 느껴지는 시기가 인생에 단 한 번도 없었던 사람, 그런 일을 겪지 못했다는 건 이 생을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불행한 일입니다. 괴테와는 달리 뜻을 이룬 신격호 회장과 그의 어린 부인 서승희 이야기 떠올린 분도 있을 텐데요. 서승희 씨는 이름을 바꿔서 서미경 씨가 되었습니다. 미스 롯데 출신의 서미경 씨가 현대판 롯데라고 사람들은 말하기도 했습니다. 관이 사무총장은 뜻을 이룬 신격호 회장의 동상을 독일의 괴테문학관 앞에 세우면 어떨까 하는 개그스러운 생각도 해보았다고 하는군요.
오피니언 리더들이 많이 보는 인터넷 신문 최보식의 언론은 국내 최고 기자 안목으로 만드는 거의 유일한 고품격 인터넷 신문입니다. 이 신문을 보는 여러분도 고품격 독자이십니다. 인터넷 포털 사이트 검색창에 최보식의 언론 검색해서 들어와서 함께 해주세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쇼츠도 응원해 주시면 유튜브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